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 왜 이렇게 화나 있는데 너 오늘? 아, 너무 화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씨, 눈... 아, 인상 좀 펴주시라고요 좀. 아니, 뭐 말하는.
아, 그만 떨구라고.
자, 다시 불태우러 가봅시다 이제. 여러분, 저는 이제 왔습니다. 이제 제가 좀 여유가 생겨가지고 운동하면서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꼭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아래 손바닥 거기에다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둘, 만세.
어, 잠깐만, 이씨. 바지가 작아서 그래.
아, 뒤에, 뒤에.
뱃살은 좀.
시작. 시작.
아니, 뱃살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이거? 들 때마다 뱃살 보니까 현타 오는데 이거?
몇 살 나온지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신경 안 써.
하긴 너보다 뱃살 덜 났으면 됐지? 뭐 까칠해 오늘.
<laughs>
저도 지금 운동을 하고 와가지고.
아, 진짜요? 자, 내렸다가 손가락을 받쳐, 엄지로 바, 받쳐주면 편해. 그래서 자, 시작.
너무 가벼운데?
다시 일곱, 하다, 하다 보면 오케이.
아, 농담 농담. 이거 유튜브가 유튜브가
<laughs> 아, 아니에요.
아, 개수 이거 약간 사기당한 것 같은데. 투명이 맞아? 나온다 해야 되나?
좋아, 좋아. 자, 시작.
어우, 말이 안, 말이 안 나온다.
다섯, 둘, 셋, 끝까지.
아,
아, 좋다. 한 번 남았어, 한 번. 이제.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laughs> 땀 장난 아니야.
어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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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잘했습니다.
레이싱 소리 안 나지 이번에.
좀만.
아유, 기분이 좋네요. 진짜 뱃살이 많이 빠졌어.
네, 이제 술만 안 먹으면 돼. 술 먹으면은 뭐 이렇게 막 걸면 안 돼?
아까 저한테 유혹하더라고요.
걸잖아요.
아까 케이크 하나 보더니
아니, 그 과자, 불량식품 과자.
<laughs> 그래, 그러면 안 돼. 공약, 공약 같은 거 걸어서 해야 돼, 진짜.
아, 맞다.
<laughs> 뭐야, 또 왜?
저 바프 삼월달로 줄여도 돼요?
끝났다며. 삼월달? 상관없어.
더 빡세게 보면 되지.
더 빡시게 가면 되죠. 그거는 본인 의지.
아, 내가 하는 거예요, 제가?
<laughs> 아, 그럼요.
여러분, 바프 삼월달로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뭘 먹는다는 얘기를 하면 안 되지.
아, 이제 안 먹을게요. 두 달에 한 번 먹을게요. 두 달에 한 번.
아니, 먹으면 안 된다니까. 자꾸 기다려.
그럼 나, <laughs> 아, 이제 안 먹을게요.
여기서 하나, 그렇지. 이제 하나, 당겨주고, 쭉, 쭉. 오케이.
어.
어, 잘했습니다.
어우. 너 핸드폰에 다 박살이 났냐? 이번 달 받는 걸로 하면 되겠네.
텐션 낮으면 더 짧게 잡으면 돼요. 그래서 오케이. Good.
근데 내가 얼굴 표정 그따구 하니까 왜 얼굴이 썩냐? 존나 더러워하는 얼굴 표정 짓네.
짧게. 오케이. 아직 운동이 할만한 거면 돼요. 좀 더 빡시게 해야겠다. 자, 준비. 자, 시작. 하나, 팔꿈치 떨어지면 안 돼. 하나, 그렇죠. 오케이.
아, 아유, 아유.
날리뼈도 쭉 모아.
아, 운동이 점점 재밌어지는구만. 네, 고객님들이 볼 때마다 어, 원장님 왜 이렇게 살 많이 빠졌어요? 이제, 이젠 알아봐, 사람들이 이제.
자, 시작. 하나, 쭉. 한 번 더. 오케이.
아, 들었나? 보고 있나? 갈까요?
네. 자, 시작. 하나. 발바닥으로 지지를 잘해줘야 돼요, 몸을.
아, 아, 아,
오케이. 나이스. 여기서 자꾸 으쓱한다 그러잖아요. 얘가 막 많이 쓰일라 그래요, 이게.
아, 들었나?
누구한테 하는 얘기야?
자, 팔 뻗었다가, 오케이. 허리 허리 세우세요.
아,
하나 더, 둘, 셋. 다리 피면서, 오케이.
아,
그대로 우리 이쪽으로 하세요.
아, 팔. 아, 좀 쉬어도 되잖아.
아니, 힘들어.
안 되지. 한 달 땡겼으면 한 달만큼 더 빨리 해야지.
해야 땡기는데.
아,
보시죠, 빨리. 몸쪽으로 쭉 들어가면서 만져야 돼요. 손바닥 마주본 상태로. 그래서 하나. 두 엄지 펴고 쭉. 오케이. Good.
이거, 이거 삼두도 같이 하는 거예요?
들어가는데 삼두가 힘이 많이 들어가면 안 돼요. 팔꿈치를 먼저 필라 그러면은 삼두 힘이 들어가요. 팔꿈치를 어깨로 밀어준다고 생각하고 올려야 돼요.
이거를 먼저 올린다 생각하면 되는구나.
그렇죠. 웅크리듯. 그렇지. 그렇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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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게 해야지. 어, 느낌 다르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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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런 식으로. 어, 이해 잘했어요.
들었나? 이해 잘했단다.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laughs> 구독자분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좀 논란이 되겠는데?
아, 반말하면 안 되지 않아요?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주먹 턱 쪽에서 시작할게요.
오케이, 오, 잘했습니다.
아, 여기가 아픈 거 맞죠, 이거 여기?
어, 딱 전면, 어깨 전면. 여기 진짜 잘 쓴 거예요.
들었어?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아, 오늘은 이거 무게 없이 딱 두 세트만 더 할 거예요.
제일 가벼운 거 하나씩만 하면 안 돼요?
이 점 오.
이 점 오. 야, 귀엽다. 아, 그래도 없는 거보단 낫지.
기별다. 여기서 자, 그대로 여기만 굽혀주면서 하나, 어깨 여기까지 up. 오케이, good, nice, 잘했습니다.
아, 아, 아파.
그리고 서서 하는 거 하나만. <coughs> 되게 잘했어요.
맛있구만.
이거 내릴 때 팔만 내리지 말고 날개뼈를 이렇게 모아주면서 내리면은 어깨를 많이 내릴 수 있어요.
갈까요?
등 잡아주고 가슴 펴고 하나, 둘, 오케이, good, nice. 어, 잘했습니다.
어.
자, 다음 저 케이블에서 서서 하는 운동 하나만 더.
휴식, 휴식이 필요해.
나이스.
아.
자, 여기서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살짝 엉덩이만 이렇게 빼주고 그 상태에서 그 팔을 완전 일자로 펴놔야 돼요. 그대로 손바닥하고 팔꿈치 힘을 이용해서 그대로 바닥으로 꽉 눌러주면서 등을 모아준다는 거예요. 팔꿈치를 내 몸 뒤로 쭉 힘 들어가서 어, 이 동작을 할 거예요.
음.
얘는 되게 쉬워. 오늘 동작만 배우고 팔 쫙 펴주세요.
아, 너무 가볍구만.
손바닥 그대로 내 몸을 향해서 끌어온 다음에 하나, 하나 더 등 모아주면서 쭉. 오케이, good, nice, 잘했어.
아침에 탄수화물을 챙겨 먹어서 그런가, 이거.
잘 먹고 더 운동하고 하면은 그럼 괜찮아요.
현미만 먹고 있어요.
또 안 먹어버릇하면은 나중에 더 안 좋아. 자, 두 번째, 두 세트만 더 하고 끝낼게요.
이거,
넓이 좀만 더 넓게. 어, 우리 어깨 넓이로. 오케이, 그 상태로 엉덩이 살짝 빼고 하나, 둘 모으면서 들어. 오, 맞아요. 이렇게 해서 누르면서 오케이, 딱 요 느낌. 훨씬 잘했어요. 그래서 지금 팔 펴지고 손목 이렇게 나가지 않게.
아, 선생님, 여기 안에 거울 있어요?
안에 있어.
Before 찍어야 돼.
어, 어, 피퍼. 그리고 다시. 하나 더. 뻗다가 둘, 셋. 잘하셨습니다. 어, 수고하셨어요. 오늘 너무 잘했어요. 와.
그렇습니다.
갈수록 이제 운동 늘죠? 운동 가지수가. <laughs> 계속 복습 많이 해주셔야 돼요.
응. 아, 제가 이번엔 사 주차가 됐는데 그 영 주차와 사 주차를 before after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